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나라장터 입찰 공고를 출근시간대 중계하는 나출중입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밤사이 공고된 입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청댐 갤러리 유지관리 용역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입니다. 이천십구 년 송산 그린시티 동측지구 신호등 연동화 용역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시화관리처입니다. 대청 취수장 이 호기 고압모터 분해 점검공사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청주권지사입니다. 제주대학교 학사행정 오라클 알디비엠에스 유지보수 용역입니다. 제주대학교 정보통신원입니다. 전산장비 복합기 구입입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입니다. 역시 전산장비 노트북 구입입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 본사입니다. 다음 심야 전력용 래치형 전자접촉기 심야 A형 백오십 개입니다. 한국전력공사 전북본부입니다. 다음 변압기 기초대 외 한 건 아홉 세트 한국전력공사 제주본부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래치형 전자접촉기 심야 A형 한국전력공사 전북본부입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여러분들께서, 어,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어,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만드십시오.